할렐루야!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믿음의 길잡이 함께해요. 오월 이십팔일 성령인도를 방해하는 것, 용서하지 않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등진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 주라. 그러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여러분이 성령 인도를 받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중 첫 번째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이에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사랑에 반대된 마음이지요. 사랑하는 사람이 용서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 본성을 거스르는 마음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계속 마음에 두고 있다면 여러분의 영은 불편함을 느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일에 대해 영적 직감으로 인도받으려 한다면 제대로 인도받을 수 없겠지요. 왜냐하면 그 일에 관해서 no이기 때문에 내 영이 불편한 건지 아니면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마음 때문에 불편한 건지 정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확하게 인도받기 위해서는 항상 여러분의 영을 잘 관리해야 해요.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여러분 안에 있는 사랑의 본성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세요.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사랑의 본성으로 기능해요. 나는 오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기로 선택해요. 아멘. 네, 우리 성령 인도의 가장 중요한 것은 평강 가운데, 기쁨 가운데, 감사 가운데 걷는 매일의 삶이에요. 우리가 이런 평안을 잘 알고 누리고 있어야만 성령님이 주시는 사인을 분별할 수가 있어요. 이것이 yes의 평안인지 아니면 no의 불편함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용서하지 않음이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고 알려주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용서하기 쉽지 않은 그런 어려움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믿음으로 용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할 수 있는 그 생명과 본성의 능력이 충분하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용서합니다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능력을 사용하는 믿음의 행위예요. 그래서 나는 용서합니다. 나는 누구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잊어버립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그런데 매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 안에서 정말 용서하고 사랑하는 부분이 함께 따라오지 않으면 힘들 수 있겠죠? 그때는 바로 영 안에 있는 사랑의 능력을 휘저어서 여러분의 영을 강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길 원하세요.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세요. 그럼 여러분은 용서하지 못할 일이 없을 거예요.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사랑의 본성으로 기능해요. 나는 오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기로 선택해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사랑의 하루 보내요. 여러분, 안녕.